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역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을 책임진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지금은 국보 보물의 번호가 폐지되었지만 폐기되기 이전까지는 우리는 국보 1호는 숭례문, 보물 1호는 흥인지문이라고 하였지요. 왜 똑같은 한양도성의 문인데 숭례문은 국보이고 흥인지문은 보물일까? 라는 궁금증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역사 문화재 이야기는 숭례문과 흥인지문의 비교를 통해 국보와 보물의 차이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숭례문과 흥인지문의 차이인데요. 조선시대 한양도성의 남쪽 문인 숭례문, 남대문이죠. 그리고 동쪽 문인 흥인지문, 동대문입니다. 모양도 용도도 비슷한데 하나는 국보이고 하나는 보물로 지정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숭례문은 조선 초기 1398년에 건립되어 지금까지 남아있는 도성 건축물 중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이와 반면에 흥인지문은 조선 말 1869년에 새로 지은 건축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건축물의 제작 연대가 400년에 앞섰기 때문에 숭례문이 역사적으로 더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건축물의 모습인데요. 숭례문은 장중하면서도 절제와 균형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지만 흥인지문은 과도하게 장식과 기교와의 치중한 느낌이 있는 것으로 보아 절제미와 균형미를 갖춘 숭례문이 한국 건축의 전형적인 미학에 가깝다는 역사적인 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숭례문은 다포식 공포를 지니고 있으며 고려시대 주심포에서 조선시대 다포식으로 넘어가는 전통 목조 건축의 변화상을 잘 보여주고 있지만 흥인지문은 다포식이 정착된 조선 말기의 것으로 한국 전통 목조 건축의 공포 변화상을 보여준 숭례문이 더 역사적 가치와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잠깐, 공포와 주심포, 다포는 무엇일까요? 공포는 건물의 처마와 기둥 사이에 여러 개의 부재를 중첩해서 짜맞춰 놓은 것인데요. 기둥 위에만 공포를 짜놓은 것이 바로 주심포이고, 기둥 위와 기둥과 기둥 사이에 여러 개의 공포를 짜놓은 것이 바로 다포라고 합니다. 국보를 판단하는 기준은 이와 마찬가지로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작 시기에 따라 역사적 가치가 있는지, 두 번째, 또는 꾸밈 없는 자연미, 화려함이나 인공적인 것을 배제한 절제의 미를 통해 한국적 미감을 대표하고 있는지. 세 번째, 역사적, 학술적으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문화재인지를 판단하여 국보를 지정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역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